롤. 자, 스탠바이. 자, on air. 방송. 큐!
앙뚜로아? 과연 앙뚜로아 그림 때문일까요? 그게 아닙니다. 우리는 훨씬 이전부터 틀어지기 시작했습니다. 예전에 수지가 외국에서 왔다는 유명한 연극이 있다길래 같이 보러 갔어요. 뭐 바다의 여자 이런 내용이었는데 그게 뭐 별거 없더라고요. 뭐 무대도 별로였고 내용도 없었어요. 그냥 2시간 동안 이상한 짓거리만 계속 하더라고요. 연극을 보고 나서 어떻게 봤냐고 묻길래 제가 그랬죠. 드라마가 좀 부족한 것 같지 않아? 그랬더니 웃는 겁니다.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, 언니! <laughs> 그건 언니 잘못 본 거야. 이건 해체주의적 관점에서 생각해야 돼. 해체주의. 그 순간부터 우리는 해체되기 시작했습니다. 제가 하도 어이가 없어서 다시 한번 얘기했어요. 글쎄, 그거는 팜플렛에 다 나와 있는 이야기고 우리 나이 정도 되면 좀 객관적인 시선을 갖는 게 좋지 않을까? 라고 그랬습니다. 웃으면서 말입니다. 그랬더니 이 계집애가 한다는 말이, 언니! <laughs> 언니! 콧대가 너무 높은 것 같다. 언니 너무 거만한 것 같아. 내가 보기엔 언니는 그냥 언니야. 특별한 존재가 아니라고. 좀 넓게 생각해보는 게 어떨까?